안녕하십니까, 겐타입니다. 이 영상은 해외 영상이 아닌 제 아이디어로 만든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아, 오늘 연구소 새로 생겼는데 뭐 오게 하겠어? 아, 오늘 손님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네. 뭘 의뢰?
네? 아, 뭘 의뢰해서 오느냐고.
아, 네. 아, 제가 어저께 잠을 못 자가지고 난 말이 자꾸 씹히네.
꼬인 거예요.
아, 꼬인. 네. 아무튼 뭘 의뢰하러 오셨죠?
아니, 제가 빚쟁인데요. 아니, 깡패들이 다시 갚으라는데요. 제가 지금 쓸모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뭘 만들어 달라고요? 설마 비밀 공간 만들어 달라고요?
네!
아, 잠시만요.
바로 그거예요.
잠깐만요. 여기 상자에 제가 모든 아이템 넣어두는데 있나 모르겠네. 인가? 아니고, 응? 아니고, 아, 여기 찾았다. 이거면 될 것 같은데. 그쪽 집이 어디시죠?
따라오세요.
집에다 만들어 달라고요?
네.
네. 뭐, 집은 어디시지? 어디시?
제
그쪽이시군요.
저희 집 잘 알고 있으시네.
이 근처 집이 저기밖에 없잖아요.
오, 천재인가? 내가 먹은 거야?
와, 바다 근처에서 사시네.
저는 경치를 보러 와서 물고기를 잡아먹죠.
아유, 야, 좋은 집. 근데 집이 좀 네모나시네. 여기 괜찮을 것 같고, 잠시만요. 여기 마당이, 여기 괜찮겠다. 이쪽에다 만들어 보겠다. 자, 그러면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괭이, 어떤 괭이도 상관없이고요. 그리고 잔디블록이 필요합니다. 먼저 여기 땅을 한 칸 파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칸 정도 파주시면은, 여기 동굴이 딱 나오네. 여기 동굴. 잠시만요. 일단 여기를 막아줄게요. 대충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파주십시다. 좋아요. 이렇게, 어휴, 왜 들어오셨어요? 이렇게 공간을 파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딱 막아주시고, 자, 완성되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봐서 완성되냐면은, 잘 보시면 이게 뱅이를 들고 가운데를 이렇게 조준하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아, 잠시만요. 점프해서 이렇게 가시면은 보세요. 정확히 이렇게 떨어져야 되거든요. 이렇게 정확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어와져요.
자, 여기 6 곱하기 8이에요.
보셨죠? 이제 여기를 나가는 걸 해야겠죠?
6 곱하기 8. 8?
잘 보세요. 이거는 공간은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공간을 파주시면 됩니다.
저는 6 곱하기 8로 했습니다.
네. 일단은, 아, 맞다. 그리고 여기 나가는 것도 만들어줘야겠죠. 여기 나가는 것은 램램님의 영상을 보고 참고했습니다. 나가는 것은. 아, 이거는 제가 직접 제 아이디어로 만든 겁니다. 이거. 그리고 여기 덮었네. 일단 나가는 거 만들어야겠죠. 그쪽 집이 어디 쪽이었죠?
여기에요.
어? 아, 그쪽이군요. 그쪽 모루가 어디 쪽에 있죠?
여기요.
모루가 아니라 화로라고 해야 되는데 모루라고 하네 자꾸. 물 한번 파보세요.
네?
물 한번 부셔보세요 한번. 손을 부실 수 있어요? 좀 부시겠네요. 모루 갖고 있으세요?
모루요?
네.
네.
아, 갖고 있으시군요. 일단은 사다리가 필요합니다. 아, 사다리를 가져오는 거 깜빡했군요.
저 갖고 왔어요.
저도 갖고 왔는데. 일단은, 비켜주실래요?
네.
만들어야 돼가지고. 이렇게 사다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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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다 아무거나 설치하시고, 여기다가, 뭐였더라? 아, 맞다. 여기다가, 저기 레일 갖고 있었어요? 아, 여기 찾다. 아, 됐어요.
네.
잠깐 여기서 부실게요.
네.
설치해 줄 수 있어요?
네.
그거 다시 모르를 설치해 주세요.
모두요?
아, 죄송해요. 모르 아니에요. 제가 말했습니다. 모르가 아니라 화로, 화로.
왜요?
자, 이렇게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갱이를 딱 드시고, 이 보시죠? 이쪽에 여기를 딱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어.
다시 한번 이렇게 하시고, 잠시만요. 다시 이게 조준을, 됐다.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그리고 나갈 때는, 비켜주실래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아,
야, 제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안에는 자유롭게 꾸며주시면 되고요.
네.
아, 이제 돈 받아야죠. 돈. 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저분 진짜. 아, 진짜. 빨리 집에나 가야지. 오늘 돈 벌었다. 아싸, 아싸.
어. 야, 어딨어? 여기 있지는. 와, 깜짝이야. 저 귀신이 도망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이만
도망쳐.
안녕.
도망쳐.
그 도망치는 거가 다.